145년 만에 돌아온 조선의 보물 외규장각 의궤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가 145년이라는 긴 세월 끝에 되찾은 소중한 문화재 외규장각 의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책이 아닌 우리 민족의 자존심이 담긴 보물이 어떻게 빼앗겼고 어떻게 다시 돌아왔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1866년 강화도에서 일어난 비극. 1866년 가을 강화도에 프랑스 군함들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병인양요였죠. 당시 조선은 쇄국 정책으로 외국인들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었는데 이 때문에 프랑스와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프랑스 군대는 강화도를 점령했습니다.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외규장각을 습격한 것입니다. 외규장각은 조선 왕실의 가장 중요한 기록들이 보관된 곳이었거든요. 프랑스군들은 이곳을 불태우고 의궤와 왕실 도서 수백 권을 약탈해 갔습니다. 의궤라는 것은 왕실의 중요한 의식이나 행사를 기록한 책으로 우리 역사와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보물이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 조선의 소중한 역사 기록들이 바다 건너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단순히 책을 빼앗긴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자존심과 정체성까지 함께 빼앗긴 셈이었죠. 2. 파리 국립도서관 깊은 서고에서의 145년. 그 보물들은 프랑스 파리의 국립도서관으로 옮겨졌습니다. 그곳 깊은 서고에서 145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는 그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되찾기는 쉽지 않았어요. 프랑스 정부는 이것들은 합법적으로 취득한 것이라고 주장했고 우리는 그것은 침략 과정에서 약탈한 것이라고 맞섰습니다. 145년 동안 우리는 계속 되돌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학자들도 시민들도 모두 한마음으로 외쳤죠. 우리 것을 우리에게 돌려달라. 특히 시니어 여러분들이 젊은 시절에도 이 문제는 계속 화제가 되었을 겁니다. 왜 우리 조상들의 기록이 남의 나라에 있어야 하는가? 이런 분노와 안타까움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3. 2011년 기적 같은 귀환. 그런데 2011년 정말 기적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드디어 외규장각 의궤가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이명박 대통령과 프랑스 사르코지 대통령이 만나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145년 만에 귀환이었죠. 전국이 환희와 감격으로 들끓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기뻐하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법적 소유권은 여전히 프랑스에 남아있고 우리는 영구임대 형식으로만 돌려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겉보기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법적으로는 아직 프랑스 것이라는 뜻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145년 동안 타국에 있던 우리 조상들의 기록이 마침내 고국 땅을 밟은 것이니까요. 4. 외규장각 의궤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 여러분, 외규장각 의궤가 단순한 옛날 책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의궤들 속에는 조선 왕실의 의식, 국가의 중요한 순간들, 우리 선조들의 정신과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왕의 즉위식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왕비의 책봉식은 어떤 절차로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려주는 대한민국의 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의궤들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소중히 보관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이를 연구하며 우리 역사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어요. 되찾은 역사, 지켜야 할 유산. 외규장각 의궤의 환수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첫째, 문화재의 소중함입니다. 문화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그 민족의 정체성과 자존심이 담긴 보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둘째, 포기하지 않는 노력의 중요성입니다. 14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한 결과 마침내 되찾을 수 있었던 것이죠. 셋째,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법적 소유권 문제도 그렇고 아직도 해외에 있는 다른 우리 문화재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소중한 유산을 어떻게 보존하고 활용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되찾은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우리 후손들이 우리 역사와 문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잃어버린 역사는 반드시 되찾아야 한다. 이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외규장각 의궤를 통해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으니까요.